안녕하세요 여러분, 영국에사는친구입니다. 오늘 아침에 좀 많이 늦었어요. 제가 쓰는 컴퓨터 이게 갑자기 freeze 해가지고 다 나가는 거예요. 아침에 부랴부랴 막 edit한다고 음, 아침 다 날리고요. 회사 시간 이제 시작했는데 회사 컴퓨터를 켜놓고 샤워를 해야 돼요. 오늘 큰 미팅이 있거든요. 그 때문에 샤워하고 티 만들고 빨리빨리 하면은 뭐 십오 분 만에 다 되지 않을까 해보겠습니다. 저 컴퓨터를 어떻게 해야 되나, 완전 뺨을 때려줘야 되나. 샤워 끝. 일을 빨리 시작해보겠습니다. 티 고마워. 전화한다. 뭐 먹고 싶은데 말을 해란 말이야. 공부하는 척 쩐다 너. 장난 아니다. 이거 봐봐. 나중에 이 벽이 다 도배되는 거 아니니? 이거 뭐 햄버거 줄게. Chips 줄게. Chips. Cooking 시간. 아, 오늘 미팅을 준비한다고 그렇게 부랴부랴 뛰어다니면서 샤워하고 셔츠 입고 했더니 Cancel. 다 전부 다 여행 갔기 때문이에요. 왜냐면 구월달에 학교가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팔월달에는 노는 거죠. 가족 여행 가는 거죠. 근데 저는 회사에서 제일 쫄다구라 가지고 저한테는 이런 말 안 해줘요. 제가 전화하면 아무도 없어요. 휑한 방인 거죠 그냥. 너무 아니, 아무리 쫄다구라도 너무 아니. 사실은 그 상관합니다. 이탈리 가면은 그런 거 이런 이런 거 있잖아요. I will make you very nice pasta. Very nice. 라라라라라라라 마늘 자르자. 사모님 왔어요. 사모님
음, 음, 맛있어.
되나요? 음. 안녕하세요. 네.
Role and your reporting all in one place. No matter what your business does.
음.
Inside, you don't know, you don't smile.
말해라. 많이 먹었다 이가.
그냥 흰 티 입었어.
Oh, yeah. Not bad. Very casual. 빰빰 빰빰 빰빰. 부모님 백 없으면은 내가 설마 여기까지 왔겠나 싶다. 스스로도 부모님의 백 아니었으면 어디까지 왔을 것 같아.
이 시궁창 인생을 살고 있는 거야.
냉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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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니 무니 무니.
음, 맛있다.
난 냉면을 더 좋아해.
음, 음, 반숙.
시간 없댄다. 같이 아무거나 같이 하시네. 지연아, 네가 줘.
아, 저녁 먹었으니까 오늘 브이로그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우, 우.